석꾸버! 자, 오늘 드디어 석꾸축꾸 아카데미 일 기 수강생들과 수업이 있습니다. 와! 석꾸축꾸 아카데미 초등부 축구 꿈나무 여러분들과 오늘 첫 수업을 해볼 텐데, 제가 여기 상당히 준비 많이 했어요. 짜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훈련 용품들. 와. 오늘 이렇게 다양하게 훈련도 하고 저랑 연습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경기까지 해볼 거거든요. 석꾸축꾸 아카데미 일 기 학생들의 실력은 과연 어떤지 오늘 같이 훈련해보면서 게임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석꾸축꾸!
화이팅!
오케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ne, two, three, four. 점프, 점프하고 여기서는 side step. Side step 와서 점프, 점프, 점프. 달려갔다가 잔발을 멈추고 다시 오고, 달려갔다가 잔발을 멈추고 한 바퀴 오고. 아니, 출발. 점프, 두 발로, 두 발로 점프, side step. Side step. 오케이. Side step. 그렇지, 빠르게. Side step, side step, side step, side step. 점프, 점프, 점프. 공 가지고 드리블 할 때 최대한 어디 봐야 돼요? 땅 봐야 될까, 땅?
아니요. 아니요.
그럼 어디 보면 좋을까요?
앞에.
맞아요, 앞에. 드리블할 때 공은 툭툭 쳐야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친다. 두 번째, 드리블할 때 공을 약간 이렇게 민다. 살짝, 살짝. 자, 일 번 손, 이 번 손. 와. 출발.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좋아요. 인사이드. 살짝 살짝 앞에 보고
아웃사이드.
드리블 굴리기 발 앞쪽으로 굴리고 와서 아웃사이드 턴 오른발로. 그렇지. 자세 낮추고 최대한 앞에 보면서 헤이 크게. 그렇지. Hey. Hey 크게. 자, 오케이. 자, 수비수다. 다리 빼기. 오케이, 좋아. 자, 헤이 크게, 헤이 크게. 그렇지, 헤이. 앞서 턴하고 굴리고 굴리고 굴리고. 손흥민 선수가 여러분 나이 때 맨날 했던 훈련. 자, 이 훈련만 하면은 여러분들 손흥민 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될 수도 있지. 열심히 하면은. 다시 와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른발 한 바퀴 돌고 왼발 한 바퀴 돌고. 여러분들은 지금 리프팅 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이거 어려워요. 그래서 차고 잡고 차고 잡고 일단 이것만 할 거예요. 발등을 최대한 펴서 발등이 꺾이면 안 돼요. 발등 펴서 발목 힘 딱 주고 정확하게 내 몸에서 많이 안 벗어나게. 순발력, 판단력, 슈팅 훈련이에요. 공격수는 공을 어떤 거를 먼저 차도 상관없어요. 막지, 앞에 막아야 돼. 공 차나가다가 안 차고 가가지고 빨리 차고 안 차고 다시 슛! 이런 식으로 출발! 다리 파이팅! 그렇지! 비었다! 비었을 때 슛! 한 번 더. 그렇지, 좋아! 빨리 좋아! 나이스!
이어서 바로바로 이어서. 그렇지, 바로 페인팅. 오, 반대 좋아요. 그렇지, 반대 좋아. 한 번 더. 다시 한번 올라갔어. 바로 페인팅. 그렇지. 오케이. 자, 한 번 더. 바로 이어서. 그렇지. 더 빠르게. 상대방 흘렸어. 그렇지. 흔들주면서 왔다가, 그렇지. 왔다. 왔다. 아, 한 번 더. 그렇지. 와, 박수. 바로 페인팅. 그렇지. 바로 바로 이어서 상대방 흔들어주고. 그렇지. 좋았어. 한 번 더. 바로 페인팅. 오케이. 자, 이어서 바로. 자, 십, 구, 팔, 바로 마지막 사. 오케이. 박수. 자, 최대한 헤이 서로 말해야 돼. 말. 축구할 때 말해야 돼. 그치. 헤이. 그치. 좋아. 이원이. 축구할 때 서로 말해야 돼. 달라고. 그치. 도와줘야지. 쌓이면은 도와줘야 돼. 어, 뒤에서 받아주고. 그치. 와주고. 그치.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석꾸축꾸 아카데미 일 기 수강생들과 해봤는데, 와, 실력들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그죠?
네.
라운드 봐도 깜짝 놀랐죠?
네.
와, 아까 막 바디 페인팅 막 이렇게 막 하는 친구도 있고, 막 슈팅, 막 미니게임 할 때도 처음에는 또 제가 놀란 게, 우리 친구들이 아직 처음에는 패스도 주고받지 않고 뭐 땅만 보고 드리블만 하고 이랬는데, 점점 제가 하면서 말해주니까 막 서로서로 팀플레이 패스도 되고, 그죠? 연계되고 점점 약간 팀플레이 축구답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석꾸와 함께 하면은 축구 실력도 늘고 재밌다는 거.
와우.
와우! 여러분들 석꾸축꾸 아카데미는 항상 열려있으니까.
언제든지 열려있지 않는데요?
왜요?
한정되어 있어요.
어, 맞아요. 그러게요. 빨리 신청해야 돼요.
네.
한정돼 자리가 많진 않아요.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루빨리 신청하셔서 저랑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석꾸축꾸 아카데미에서 같이 만나요. 석꾸복!